대구형사전문변호사 법무법인 나인이 알려주는 사례. 필로폰 투약 사건, 무죄로 뒤집힌 판결. 2022년 1월과 3월, 그리고 10월. 피고인은 필로폰 투약과 교도소 내 폭행, 공무집행방해 혐의로 법정에 섰습니다. 특히 1심에서 유죄로 인정된 일부 혐의가 항소심에서 무죄로 뒤집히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2022년 1월 XX1 장례식장. 필로폰 수수와 투약 혐의로 기소되었지만 증거 부족과 피고인의 부인으로 1심은 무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같은 날 대형마트 주차장. 이곳에서의 투약 혐의는 목격자 진술과 압수 증거를 근거로 1심에서 유죄로 인정됐습니다. 두 달 뒤 3월 XX1 차량 안에서의 투약 혐의는 CCTV와 압수물로 입증되며 1심 유죄가 선고되었습니다. 2022년 10월 X1 대구교도소. 피고인은 교도관에게 폭행을 가하고 상해를 입혔으며 공무집행을 방해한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항소심에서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대형마트 투약 혐의가 무죄로 뒤집힌 것입니다. 재판부는 목격자 진술의 신빙성이 낮고 압수된 증거만으로 투약 사실을 단정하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번 판결은 마약 사건에서 증거 신빙성과 보강 증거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킨 사례입니다. 1심 유죄라도 항소심에서 새로운 증거 평가와 법리 해석을 통해 결과가 바뀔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